지금부터 아기천사 우리 윤우의 첫 번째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엄마, 아빠 그리고 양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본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MC 이샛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에게 늘 처음이라는 순간은 존재하죠. 태어나 첫 걸음마, 그리고 첫 사랑, 첫 만남까지 이렇게 늘 처음은 설레고 떨리기만 합니다. 지금쯤 우리 엄마 아빠 얼마나 설레고 떨릴까요, 여러분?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 이렇게 귀한 시간에 함께 해주신 만큼 큰 박수와 함성으로 이 자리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식사는 잠시 내려놓으시고 능력 테스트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윤우를 위한 퀴즈인데요. 여러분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오른손 번쩍 들고 윤우라고 빠르게 외쳐주시면 정답 맞힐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 같이 하나 둘 셋 윤우! 이러면 뒤쪽에 계신 남성분께 기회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윤우! 이러면 여기 계신 여성분께, 자, 제가 이렇게 넓고 깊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윤우의 혈액형은 무엇일까요? 정답 맞추실 분? 네, 정답은요? O형이요. 땡! 아닙니다. 다시 한번. 네, 빨간색 남성분. A형이요. 아닙니다. 자, 여러분 센스 있게 답해주시면 다시 한번 손 내리시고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윤우! 가장 빠르게 드셨습니다.
인형이요.
인형! 정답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아, 맞아요, 여러분. 아, 우리 윤우 정말 인형 같은데요. 이렇게 방배동 1등 모태 미남, 모태 인형 윤우의 지난 1년간의 성장 과정을 담은 영상을 엄마 아빠가 정성스럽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윤우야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이 스크린을 향해서 나와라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되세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윤우야! 좋습니다.